이 문제에서 이 모형은 큰 직육 이 가로 세로 A의 높이가 에이 마이너스 이인 큰 직육면체에다가 모든 변의 길이가 에이 마이너스 이인 정육면체를 뺀 것과 똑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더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직육면체의 넓이는 a 곱하기 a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이는 a 삼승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이 나오고요. 이, 이 정육면체의 넓이는 에이 마이너스 이의 삼승은 a 삼승 마이너스 사 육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에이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이 두 식을 빼면은 a 삼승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삼승 마이너스 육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에이 마이너스 팔은 a 삼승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삼승 플러스 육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팔이 되고요. 이것은 다시 a 삼승끼리 약분이 되고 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은 육에이 제곱과 약분이 되어서 지워져서 사에이 제곱이 됩니다. 그러므로 최종 결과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팔이 됩니다. 그러므로 답은 이 번이 나옵니다.